관세의 그림자가 아직 사라지지 않았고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급등하며 NVT 경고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비트코인 강세장은 계속될 수 있을까요? 비트코인 판도가 바뀌고 있나요? 기업과 기관이 시장을 제대로 이어받을 수 있을까요? 2분 만에 100배. 7월 암호화폐 시장에서 밈코인 폭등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Pump.fun에 문제가 생기고 LetsBonk가 곡선 추월. 밈코인 세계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OFAC Tornado Cash 제재를 완화했지만 개발자의 운명은 아직 불확실합니다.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측정하고 24시간의 부의 비밀번호를 손에 넣어 함께 천천히 부자가 되어갑시다.
7월 8일 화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먼저 24시간 코인 시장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새벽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SNS에 관세 폭탄 글을 연달아 올렸습니다. 일본, 한국, 인도네시아, 태국, 방글라데시 등 14개국을 대상으로 25%에서 40%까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강경하게 발언했습니다. 상호 관세의 시행 시점을 7월 9일에서 8월 1일로 연기하긴 했지만 시장은 크게 놀랐습니다. 미국 증시 3대 지수는 모두 하락했고 다우지수는 0.94%, 나스닥은 0.92%, S&P 500은 0.79% 하락했습니다. 닛산 자동차, SK텔레콤 등 아시아 기업 주가가 크게 빠졌고 테슬라는 6% 넘게 급락했습니다. 비트코인도 19만 7천 달러에서 17만 4천 달러로 하락했습니다. 트럼프의 강경 무역 노선은 신흥 제조국을 압박해 글로벌 공급망을 다시 짜려는 시도로 이는 비트코인 시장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투자자들이 관망세로 전환하고 레버리지 거래를 줄이는 분위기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핵심 지지 구간은 15만에서 17만 달러이며 8월 1일까지 관세 시행 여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무역 마찰이 격화되면 비트코인이 다시 안전자산으로 주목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 미국과 유럽에서는 정책 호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EU는 한 번에 53개의 MiCA 라이선스를 승인했으며 이 중 14개는 스테이블 코인, 39개는 가상자산 서비스 업체입니다. 미국에서도 14개 주에서 총 26건의 비트코인 관련 법안이 만들어졌습니다. 세금, 결제, 채굴까지 규제 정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주체는 바로 기관들입니다. 크립토쿠안트에 따르면 코인베이스의 비트코인 월간 평균 프리미엄이 88달러까지 치솟으며 기관들이 고점에서 매집 중이라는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여기에 6월 중순부터 말까지 비트코인 ETF는 월간 10억 달러 이상 유입되며 장기 가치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플러스이고 ETF 자금 유입이 계속되는 한 비트코인이 11만 2천에서 15만 달러에 도달하는 건 말뿐인 얘기가 아닙니다.
현재 가격대는 에너지를 비축하는 구간으로 아직 꼭지점에 도달했다고 보기엔 이릅니다. 크립토퀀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비트코인의 NVT golden cross 지수가 1.98까지 올라 과거 고점 압력선인 2.2에 근접했습니다. 이 수치가 얼마나 정확하냐면 과거 수차례 비트코인 고점을 경고한 신지표로 여겨져 왔습니다. 올해 몇 차례의 급락을 보면 2월 2일에 NVT golden cross가 2.68까지 치솟았고 당시 비트코인은 97,600달러였으며 이후 한 번에 23.65% 급락했습니다. 3월 24일에는 2.87까지 상승했고 비트코인이 87,000달러일 때 16.06% 조정이 있었습니다. 6월 16일에는 2.21을 찍고 비트코인이 16만 8천 달러에서 9.87% 하락했습니다. 현재는 아직 2.1을 돌파하진 않았지만 NVT가 계속 상승한다면 시장 과열 및 가격의 펀더멘털 괴리를 시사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2.1을 돌파한다면 비트코인의 조정 위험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다만 과거 고점은 항상 NVT가 고점에서 일정 기간 머문 후에 찾아왔기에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더 상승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투자할 때는 하나의 수치만 보지 말고 다른 on-chain 지표와 가격 흐름을 함께 고려해야 함을 잊지 마세요. 좋아요와 팔로우를 부탁드립니다. 24시간 내 암호화폐, 블록체인, 마이닝 분야의 최신 동향을 정리해드립니다. 겉으로 보기엔 최근 코인 시장이 조용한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권력 재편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초기 대형 고래들은 대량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었고 이제 천천히 물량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 자리를 누가 이어받고 있을까요? 바로 ETF, 각종 기업, 자산 운용사들입니다. 이들은 하나같이 자금력이 막강하여 2조 1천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파이를 다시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어느 날 고래들이 대규모로 물량을 쏟아내고 기관들이 그걸 받지 않는다면 시장은 큰 폭으로 하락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모든 고래들이 떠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매수하며 베팅하는 슈퍼 고래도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기업들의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여전히 선두를 달리며 약 59만 7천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 중입니다. 메러산 디지털과 클린스파크 등 채굴 기업들도 각각 약 4만 6천 개, 12,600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며 적극적인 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150개 이상의 상장 기업들이 총 72.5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비상장 기업까지 포함하면 전체 기업 보유량은 약 100만 개에 달합니다. 또한 미국 현물 비트코인 ETF의 보유량도 100만 개를 돌파하여 비트코인 유통량의 약 5, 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트래티지가 이끌어낸 이 열풍은 비트코인을 기업 자산 포트폴리오의 핵심 카드로 끌어올렸습니다. 왜 기업들이 이토록 열광할까요?
간단히 말해 인플레이션에 대한 방어, 미래 공급 부족에 대한 대비, 그리고 전 세계 규제가 점점 명확해지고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조용하지만 심오한 권력 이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와 초기 고래들에서 기업과 기관으로 힘의 중심이 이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Is really a significant moment for Bitcoin adoption because rather than just buying and holding the asset, this next stage is all about creating a new margin framework for Bitcoin.
영국의 비상장 기업 스마어터 웹컴퍼니 SWC는 최근 1,787만 파운드를 추가로 투입해 226.42개의 비트코인을 매입하면서 누적 보유량이 1,000개를 돌파했습니다. 총 투자액은 7,822만 파운드를 넘어섰습니다. SWC는 2023년부터 비트코인 결제를 수용했고 이를 장기 가치 성장의 기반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비트코인 보유분은 무려 26,242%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비트코인이 이처럼 뜨거운 가운데서도 영국 규제 당국 FCA는 여전히 그것을 고위험 자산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SWC가 비트코인을 쌓아두고 싶어도 아직 관련 라이선스를 획득하지 못했습니다. 영국 정부는 올해 4월 금융서비스 및 시장법을 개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는 비트코인을 사고 팔거나 보관하려면 반드시 정식 허가를 받아야 하고 암호자산 보고 체계를 통해 세금 보고도 해야 합니다. 글로벌 자산운용사 반에크도 경고했습니다. 단순히 주식을 추가 발행해서 비트코인을 사다 보면 주식 희석으로 인해 기업 가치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SWC가 아무리 비트코인을 공격적으로 매입하더라도 투자자들은 회사의 수익성뿐 아니라 코인 가격 변동성, 자금 출처, 규제 준수 능력까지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SWC가 규제가 강화되고 시장이 순식간에 뒤집히는 이 환경 속에서 중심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이것은 단지 SWC의 시험일 뿐 아니라 전 세계 기업들이 참고할 수 있는 소중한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7월에 접어들면서 비트코인은 최고 11만 1,500달러를 돌파했고 시장 전체가 마치 각성제라도 맞은 듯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특히 밈코인 시장은 마치 로켓을 장착한 듯 폭등하고 있으며 기존 프로젝트와 신규 코인 모두가 미친 듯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만도 엄청난 사건이 몇 건 터졌습니다. 한 degen trader는 608달러로 새로 나온 밈코인을 샀는데 2분 만에 계좌에 8만 8천 달러가 찍혔습니다. 또 다른 강자는 더 황당하게도 단 45달러를 넣고 3분 만에 30만 2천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밈코인 키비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는 1979달러를 투자해 곧바로 5만 3,600달러를 벌었습니다.
on-chain 데이터가 이를 증명하고 있으며 코인판에선 불가능이란 없다는 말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메인 체인에서는 솔라나 생태계의 방, 파어트코인, 퍼지 펭귄즈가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고속 거래와 낮은 수수료를 무기로 밈코인 자금 집결지가 되었습니다. ethereum 체인의 페페, 플로키 등 전통 밈코인들도 뛰어난 상승세를 보여주며 최근 일주일간 급등하여 시장의 열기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중형급 코인인 유슬러스 코인이 6월 이후 5000% 이상 급등하며 신규 프로젝트 못지않은 상승세를 기록한 것입니다. 다수의 분석가들은 비트코인이 향후 12만 또는 13만 달러의 주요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BTC BULL이 새로운 밈코인 스타로 떠오르며 2021년의 시바이누처럼 100배 전설을 재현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요즘 밈코인 시장 진짜 뜨겁습니다. 2분 만에 수백 배 뛰는 거 보면 진짜 짜릿하죠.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건 단기 땡전벌이일 뿐이고 결국 누가 빨리 도망치고 누가 운 좋은지가 관건입니다. 신규 코인이 상장되자마자 기관과 봇세력은 이미 매집을 끝내고 있고 개미들이 들어가기엔 어렵습니다. 진짜 큰돈 번 사람들은 가격이 사람들 눈에 띄기 전 조용히 매수해둔 사람들이죠. 어느 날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거나 미디어에서 난리치기 시작하면 이미 가격은 하늘 위입니다. 문제는 이런 기회가 너무 드물고 매일같이 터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코인판에서 오래 안정적으로 살아남고 싶다면 밈코인은 그냥 재미삼아 소액 투자 정도로만 접근해야 합니다. 진짜 자산을 지키려면 결국 비트코인입니다. 밈코인은 불꽃놀이처럼 잠깐 반짝하고 사라지지만 비트코인은 폭풍 속에서도 버틸 수 있는 기초이며 미래를 지탱해줄 기반입니다.
Pump.fun은 사방이 위기입니다. LetsBonk는 반짝 스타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패권자일까요? 제재는 해제됐지만 개발자는 수감되었습니다. Tornado Cash는 평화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2달러로 토큰을 발행할 수 있다는 전략으로 솔라나 커뮤니티의 대형 인기 플랫폼이 된 것이 바로 Pump.fun입니다. 절차가 간단하고 진입장벽도 낮아 기술을 모르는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었으며 전성기에는 하루 거래 수수료만으로 75만 2천 달러를 벌어들였고 밈코인 발행 플랫폼 중에서는 줄곧 1위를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올해 6월 Pump.fun과 창립자의 X 계정이 동시에 갑자기 정지되었고 공식적인 설명도 없어 외부에서는 운영상 문제인지 규제에 걸린 것인지 여러 추측이 돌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솔라나 생태계에서 새롭게 등장한 것이 LetsBonk입니다.
공식 프로젝트는 아니지만 최근 24시간 동안 수익과 토큰 발행수 모두 처음으로 Pump.fun을 넘어섰고 단숨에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LetsBonk는 어떻게 반전할 수 있었을까요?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In meme coins basically, you can see it as a measure of attention. And attention is something of value today. We see it on Twitter, we see it on X, that if you have a lot of followers, if you have a lot of attention, this is value. And you could say that the meme coins are somewhat a reflection of this value.
지난 24시간 동안 LetsBonk의 수익은 104만 달러로 급증하며 Pump.fun의 약 2배에 달했습니다. 수익 외에도 여러 지표에서 LetsBonk는 전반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은 54.5%, Pump.fun은 35.5%, 총 거래량은 5.7억 달러, Pump.fun은 3.7억 달러, 프로젝트 활성도를 측정하는 졸업률은 75.1%로 Pump.fun의 24.5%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LetsBonk가 Pump.fun을 뛰어넘을 수 있었던 이유는 세 가지 주요 이점 덕분입니다. 첫째, 토큰 발행 절차가 더욱 정교하며 졸업률이 75.1%로 Pump.fun의 24.5%보다 훨씬 높습니다. 둘째, 시가총액 18억 달러, 일거래량 12억 달러를 보유한 Bonk 커뮤니티의 지원이 있습니다. 셋째, 수수료가 커뮤니티에 환원되는 구조입니다. 반면 Pump.fun은 잡코인이 많아지며 관심도가 떨어졌습니다. 물론 LetsBonk의 기세는 매우 강력하지만 Pump.fun이 아직 무너진 것은 아닙니다. 지난 30일간 Pump.fun의 수익은 3,700만 달러를 초과한 반면 LetsBonk는 450만 달러에 불과합니다. Pump.fun이 이대로 몰락할 것인지 다음 밈코인 전쟁의 드라마를 지켜보시죠. 2022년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통제국은 Tornado Cash와 관련된 지갑 주소들을 무더기로 제재 목록에 올렸습니다. 이 서비스가 북한 해커 조직 라자루스 그룹의 자금 세탁을 도왔다는 이유였습니다. 이 결정은 곧바로 암호화폐 업계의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암호화폐 정책 싱크탱크 코인센터는 즉시 나서서 재무부를 상대로 이건 명백한 권한 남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인베이스의 지원을 받아 Tornado Cash 이용자 6명이 재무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이 사건은 당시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이 사태의 결말을 주시하던 중 최근 새로운 진전이 있었습니다.
올해 1월 미국 텍사스 법원은 Tornado Cash에 대한 OFAC의 제재를 철회했습니다. 이는 6명의 이용자가 제기한 소송에서 얻은 성과로 평가됩니다. 3월에는 재무부가 Tornado Cash를 공식적으로 제재 목록에서 제외하며 실질적인 쟁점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미국 제11순회항소법원도 코인센터의 항소를 기각하고 원심을 철회한 뒤 사건을 재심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코인센터의 OFAC에 대한 법적 도전이 일단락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암호화폐 업계의 전개는 책장을 넘기는 것보다 빠르다고들 합니다. Tornado Cash 관련 소식이 전해지자 그 고유 토큰인 Tornado Cash가 단숨에 14% 급등하며 10.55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며칠도 안 되어 시장장이 식으면서 가격도 다시 하락했습니다. 다만 Tornado Cash가 일시적으로 제재에서 벗어났다고 해서 관련자들이 모두 면죄부를 받은 것은 아닙니다. 공동 창업자이자 개발자인 로만 스톰은 현재 자금 세탁, 무허가, 송금 업무, 제재 위반 등의 혐의를 받고 있으며 약 2주 후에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다른 개발자인 알렉세이 페르체프는 네덜란드에서 자금 세탁죄로 유죄 판결을 받아 5년 이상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개발자 로만 세메노프는 여전히 도주 중입니다. 이 사건은 여전히 극적인 전개와 변수가 많은 상태입니다.
자오창펑은 TON 재단의 홍보가 오해를 불러일으킨다고 비판했습니다. 3.5만 달러 플러스 10만 달러 staking으로 UAE 황금 비자를 신청할 수 있다는 주장은 실제 신청 절차와 큰 차이가 있으며 토큰 가격 급등을 초래해 업계 전체에 해를 끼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이트댄스가 오라클이 주도하는 미국 측 컨소시엄에 틱톡 미국 사업을 매각하고 소수 지분을 보유하기로 합의했다는 보도가 있었으나 이에 대해 바이트댄스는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7월 9일 미국 상원은행위원회에서 열리는 월스트리트에서 웹3로 미래 디지털 자산시장 구축이라는 청문회에서 증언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의 차남 에릭 트럼프는 올해 8월 홍콩에서 열리는 BTC 아시아 콘퍼런스에서 연설을 할 예정이며 트럼프 가문의 암호화폐 분야 활동을 이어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AI 에이전트 플랫폼 마이셜은 메이너스, 알리바바의 통이천문 등 주요 AI 기업들과 함께 도쿄에서 열린 AI 크리에이터 커뮤니티 웨이토AGI 주최의 AGI 서밋에 참가했으며 행사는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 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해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